예, 행복한 오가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아우, 오늘은 한낮에는 엄청 따가웠죠. 진짜 며칠 만에 이렇게 따가운 햇볕을 다육이들이 쏘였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지금, 음, 한 지금 세 시 넘은 것 같으죠? 이제 햇볕이 여기는 가려졌습니다. 이제 그늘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낮에 따가워서 아이들이 어떻게 됐나 하고 걱정이 돼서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아무 이상이 없네요. 오늘 저녁에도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비도 보니까 다육이들이 물 많이 마르기는 말랐어요. 근데 이번 비도 그냥 안 맞추려고 합니다. 요 다 잘했죠. 라이올 좀 보세요. 이렇게 통통해졌습니다. 요거 벤바디스도 분갈이 해줬거든요. 얼마 전에. 그랬더니 이게 벤바디스가 항상 오므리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뭐가 이상이 있나 하고 했더니 뿌리 활착을 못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분갈이 해준 지 며칠 됐는데 좀 약간, 그쵸? 좀 벌어지는 것도 같고 아직 모르겠네요. <laughs> 에휴, 피어리스, 피어리스 반이 통통해졌죠? 이렇게 많이 말랐습니다. 지금 우회흙이, 우회흙이 많이 말랐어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다 말랐는데 그래도 아직 밑에까지는 이런 토분 같은 거는 좀 그래도 아직 묵직하거든요. 토분은 말르면 가벼운데 아직 묵직해요. 그래서 요번 비도 안 맞추려고 합니다. 오는 비 다 맞춰서 무조건 비보약이라고 좋은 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휴밀리스를 분갈이를 했었죠. 아무래도 이상한 것 같아 갖고 분갈이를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물이 넘쳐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다 말르기는 한 것 같은데 비, 요번 비 안 맞추고 내일 봐서 좀 건조한 것 같으면 그냥 분무기로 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목요일 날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또 목요일 날 오는 비는 흠뻑 맞추면 되죠. 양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는데. 까라솔, 아, 까라솔이 이제 좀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네요. 약간 성장도 하는 것 같네요. 이 까라솔은 물이 하나도 안 빠졌습니다. 아직. 오히려 물이 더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밤 기온이 많이 낮아가지고 오히려 다육이들이 물이 들은 것 같아요.
얘도 손톱이 더 진해졌습니다. 요즘에 아주 손톱이 엄청 진해졌네요. 흐렸었거든요. 아, 근데 좀 말랑말랑하네. 음, 아우, 고스티 좀 보세요. 고스티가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세상에. 얘도 지금 밑에 잎장은 지금 말랑말랑합니다. 이렇게, 그쵸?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왜 이럴까요? 이게 도테랑인데. 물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은 바짝 말랐네요. 그래서 비 안 맞추려고 그러는데. 이 아이 미나. 아우, 미나가 이제 많이 이렇게 처졌던 잎이 이제 많이 올라갔죠. 비를 맞고. 말랑말랑해도 지금 다 말랑말랑하네요. 어떡하지? 토분만 비를 맞출까? 아휴, 비 안 맞추려고 그랬는데. 이거 아르바시는 지금 이렇게 촉촉하게 있거든요. 비 맞춰도 괜찮을려나 어쩔려나 모르겠네요. 음, 근데 아르바시는 보면 다 이렇게 젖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를 못 맞추겠어요. 그런데도 잎은 말랑말랑해요. 얘도 잎이 말랑말랑하고 얘도 그렇고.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근육이 빠졌나? <laughs> 잎장에 근육이 빠졌나? <laughs> 그죠? 지금 다 말랑말랑한데 그래도 이번 비는 그냥 맞추지 말아야 되겠어요. 정물복화 하면은 뭐 내일이나 모레 또 물 주면 되니까. 아우, 샴페인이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 비를 맞더니. 와, 다 말랑말랑하네. 비를 맞더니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 샴페인이. 저거 조금 했었는데. 제가 맨날 적어가지고 우리 샴페인은 왜 성장을 안 하나 그랬더니 어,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네요. 여기 이게 이 아이가 스칼렛입니다. 스칼렛이 꽃대가 이렇게 꽃송이가 이렇게 소복소복하네요. 그리고 또 어디 꽃대가 나오던데 여기 나나호꾸미니가 이렇게 꽃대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나오죠. 여기도 나오죠. 나나호꾸미니가 이렇게 꽃대가 나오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간주예요. 간주인데 얘가 이렇게 무너지더라고요. 분갈이를 하고 났는데. 그래가지고서는 제가 물을 좀 물 관리를 못했던 것 같아요. 분갈이 하고 나서. 그랬는데 얘는 그쵸? 요 무너지네. 여기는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요 두 아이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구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자구가 안 나오네요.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분갈이를 또 했습니다. <laughs> 이거 분갈이 하는 영상 보여드렸죠. 이 아이가 후밀리스인데 얘도 말랑말랑하네. 이 말랑말랑 하는 게 물이 부족해서, 지금은 물이 부족해서 말랑말랑 하는 게 아니고 물이 넘쳐서 그랬던 것 같아요. 비를 계속 맞아가지고 진짜 잎장에 근육이 빠진 것 같아. 이 히밀리스가 여기만 이렇게 빼쪽 올라왔죠. 그래서 이게 이상하더라고요. 이렇게 요거만 이렇게 빼쪽 올라온 게 꼭 웃자란 것 같은. 그래서 요 화분에 심었었는데, 그래서 뽑았더니 이 제가 비를 안 맞, 세 번인가를 비를 안 맞췄어요. 비 올 때. 비 들이친 적도 한 번 있긴 있었는데, 그러면 비를 안 맞은 지 꽤 오래 됐거든요. <laughs> 근데 물이 그냥 있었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 그냥 흙을 쏟는데 그냥 물이 그냥 있더라고요. 그 안에. 그래갖고 얘는 하엽진 애들이 다 물러져 있고 그냥 내비뒀으면은 무름병 올 뻔 했습니다. 좀 일찍 발견했죠. 아유, 그리고 여기다 요 화분에다가는 실루엣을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실루엣 이쁘죠? 아, 실루엣도 조그만 아이였는데 이렇게 이쁘게 잘 자랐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녹비단. 녹비단인데 제가 화단에다가 이거 별로 안 좋아가지고 봄에 묻어놨었거든요. 근데 비가 계속 오니까 화단이 마를 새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 야채들도 지금 다 벌레 먹고 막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얘가 망가질까봐 뽑아가지고 여기 토분 작은 거 있죠? 여기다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또 요 아이는 미인인데 이렇게 이 큰 화분에 일 층에 여러 가지 합식을 해놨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갔더니 누가 거기다가 오줌을 쌌더라고요. 아우, 아주 속상해 죽을 뻔했네요. 요런 애들 막 진짜 인제서 막 뿌리 나오는 애들인데 얘도 뽑아봤더니 인제서 실뿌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뽑아서 씻어가지고 요거다 이렇게 심어가지고 올라왔네요. 참나원 진짜. <laughs> 아, 그리고 하나 안 보여드린 게 있네요. 저희가 요 썬로즈가 있었습니다. 요 썬로즈가 계속 일 층에 있었죠. 그래서 요 꽃몽오리가 졌길래 옥상에 아침에 가지고 올라, 아, 어제 가지고 올라왔구나. 그랬더니 이렇게 꽃이 활짝 폈습니다. 이제 썬로즈는 지금부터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저희 거는 이렇게 하나 피면은 요런 데서 다 이렇게 꽃이 나와요. 아직 꽃몽오리는 안 졌는데 꽃이 다 필 겁니다. 날이 추워서 안 폈나? <laughs> 요새 밤 기온이 너무 낮아가지고. 아우, 이쁘죠? 썬로즈 꽃. 썬로즈 꽃이 요렇게 이쁩니다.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저녁 맛있게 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